샬롬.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인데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인 이사야 사십 장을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무지하고 허망하며 피곤한 삶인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혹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인생을 고해, 즉 고난의 바다와 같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일리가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자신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를 수밖에 없고 또 자신들이 무엇을 왜 해야 하는지, 왜 살아가야 하는지 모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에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보이고 증명되어지는 것과 자신들의 지식만 믿기에 서로 잘났다고 경쟁만 하다가 자연재해와 큰 질병 같은 고난이 다가올 때 아무런 이유도 모른 채 고통스러워하게 되지요. 그러니 인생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깨닫는 것은 일장춘몽이니 그 인생이 얼마나 지치고 허망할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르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혈기가 왕성한 청년도 경험과 지식이 풍부하고 노련한 장년이라도 다 피곤하여 넘어지게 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도 새 힘을 얻어 힘차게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인생이 더 이상 고해, 고난의 바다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히려 인생이 독수리처럼 힘차게 날아오르는 것과 같은 꿈으로 가득 찬 인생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인생을 살면서 똑같은 고난을 당하게 되지만 왜 이런 차이가 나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너무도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인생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한쪽은 늘 피곤하고 허탄한 마음 속에서 살아가게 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기에 똑같은 인생을 살아도 늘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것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의 차이가 이렇게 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사야 사십 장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금 내 삶의 자리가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은 항상 나를 향한 계획과 섭리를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계획과 섭리는 바로 나를 내 인생의 승리자로 세워가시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이지요. 그렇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삶의 어떤 순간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 바라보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삶의 현실들이 우리를 지치게 하고 피곤하게 만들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분으로부터 임하는 새 힘을 날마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온 마음 다해 축원합니다.